세계에서 특이한 법 10가지 소개할게. 1. 영국 공공장소에서 거북이 죽이지 마. 영국에서는 공공장소에서 거북이를 죽이는 게 불법이야. 이 법은 13세기에 생겼고 아직도 유효해. 2. 싱가포르 껌 씹지 마. 싱가포르에서는 껌 씹는 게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어. 거리에 껌이 버려지지 않게 하려고 만든 법이야. 3. 일본 사람 이름 부를 때 성을 먼저 부르기. 일본에서는 사람 이름 부를 때 성을 먼저 부르고 이름을 그 뒤에 부르는 게 기본이야. 이걸 어기면 예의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 4. 이탈리아 로마에서 쓰레기통 무시하지 마. 로마에서는 쓰레기를 지정된 장소에 버리지 않으면 벌금을 내야 해. 공공장소에서 쓰레기를 무단으로 버리면 안 돼. 5. 네덜란드 건축물이 대칭이어야 해. 네덜란드의 일부 도시는 중요한 건축물이 대칭을 이루도록 해야 해. 도시 미관을 지키려고 만든 법이야. 6. 호주 킹스리 대왕 얼굴 무시하지 마. 호주에서는 킹스리 대왕 얼굴이 나온 물건을 무시하거나 그 얼굴을 손상시키면 안 돼. 7. 오스트리아 고양이와 같이 자지 마. 오스트리아에서는 고양이를 침대에서 데리고 자면 안 돼. 위생과 건강을 위해 만든 법이야. 8. 프랑스 식사 중 소리내지 마. 프랑스에서는 음식을 먹을 때 소리내면 안 돼. 소리내는 게 예의에 어긋난다고 생각해. 9. 미국 알래스카에서 술 마시고 거위 잡지 마. 알래스카에서는 술을 마시면서 거위를 잡는 게 불법이야. 안전과 동물 보호를 위해서야. 10. 덴마크 청소기 소리 시끄럽게 내지 마. 덴마크에서는 청소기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나면 벌금이 나와. 소음 때문에 만든 법이야. 이 법들은 예전 시대의 배경이나 사회적 상황에 따라 만들어졌던 거라 지금 보면 좀 웃기게 느껴질 수도 있어.